빨래를 했습니다. 과연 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? 때는 와카치나에서 이카로 와가지고 이제 뭐 먹을 게 없나 근처를 구경하던 차에 횡단보도에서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뭔가 쫙 하는 소리가 등 뒤에서 나더라고요. 바로 느낌이 왔죠. 아, 올 것이 왔다. 아니나 다를까 그 오물 테러를 당했어요. 근데 제가 뭐 찡찡대려고 영상 찍는 게 아니고 이것도 나중에 뭐 언젠가 기억 한편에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영상으로 남기는데, 일단 첫 번째로 짜증나는 건 가방이랑 옷이랑 모자랑 다 묻었는데, 옷이 비싼 거거든요, 이거. 이거 젠지 월즈 유니폼인데 그게 일단 짜증나고, 두 번째로 냄새가 엄청 나고, 요것도 하얀색이에요. 이거 지금 약간 아씨 물 들어가지고 이거 제 생각엔 진짜 오물은 아니고 겨자로 만든 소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내일 어차피 빨래 맡길 거니까 뭐 하면 되는데, 색이 빠질지 모르겠어. 그리고 저는 뭐 그 수법을 알고 있으니까 바로 이제 됐다고 도와준다는 거 뿌리치고 근처 화장실로 갔거든요. 근처 페루 버스 터미널 화장실이었어. 거기 대합실에서 막 이렇게 닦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아래 화장실 있다고 가라고 하는 거예요. 화장실 갔죠? 가서 이제 닦고 있는데 그 도와준다던 아저씨가 따라와서 자기 볼일 보더니 저를 또 도와주시더라고요. 뭐 그것까진 그랬어요. 근데 이제 그거 할 때 제 책가방을 이제 발 밑에 내려놓고 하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또 어떤 놈이 지나가면서 그걸 쓱 하려는 거를 제가 겨우 잡아가지고 거기서도 바로 도망쳤습니다. 야, 이거 진짜 이거 너무하네. 아니 뭐 안 당했으니까 뭐 결론적으로는 재산상 손해는 없는데, 옷이 이게 기분이 나쁘네. 가방도 잘 안 닦여요. 냄새도 계속 나고. 그래서 어차피 이거 가방 베트남에서 산 짝퉁이라서 내일 간 김에 가방도 좀 새로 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럭키 비키잖아. 응? 가방이 마음에 안 들었는데 더 큰 가방을 살 수 있게 됐잖아. 잠깐 요거 자유도 높은 게임이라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. 약간 업적 쌓은 느낌인데? 저는 여태 말만 들었지 안 당해봤거든요. 오물테러 당하기 1-1 이렇게.
네, 아무튼 여러분, 요런 구시대적 방식이 아직도 쓰입니다. 꼭 가방을 메고 다닐 때는 등 뒤에 아무도 없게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뭐 이렇게 마음이 상하진 않았고, 뭐 어차피 내일 빨래방 가려던 참이니까 잘 됐지 뭐예요. 네, 그러면 저는 여기는 이제 크루즈 델 수르 대합실이에요. 여기는 조금 더 보안이 다른 데보단 좀 낫거든요. 여기서 대기하다가 밥맛도 사라졌어요. 대기하다가 이제 야간 버스 타고 아레키파로 가겠습니다.